반갑습니다, 여러분. 언젠가는 여러분들하고 컬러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었었거든요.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사실 일러스트레이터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일러스트레이터 스와치 패널 아래쪽에 보시면은 첫 번째 아이콘 말고 두 번째 아이콘을 클릭을 했을 때 이렇게 어도비 컬러 테마라고 나타나거든요. 이 어도비 컬러 테마에서 여러분들 이렇게 휠이 나타나면 이 휠들을 이렇게 움직여서 여러분들이 옆에 있는 유사색들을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사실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유사색들만 활용을 하는 거는 아니잖아요. 얘들을 이렇게 벌려서 관련돼 있는 색상들을 보색 단계, 5가지 단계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해서 색상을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는 것도 별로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은 익스플로러를 클릭을 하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화면 안에 가장 많이 사용한, 남들이 만들어 놓고 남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고 가장 최신에 유행하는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색상을 이 부분을 클릭을 해서 Add to Swatch 해놓고 여기 이 부분의 색상들을 이렇게 계속 등록을 해놓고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쭉 내려서 보시면 굉장히 다양하고 예쁜 색상들이 많죠. 여기 보시면은요, All 테마 해서 전체를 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쭉 내려보시다 보면 내 맘에 드는 색상도 있고 조금 촌스러운 색상도 있고 그래요. 여기 두 가지는 내가 좋아하는 또는 내가 지정을 해놓은 색상들을 얘기를 하는데 대부분은 저는 Most Popular 또는 이 아래쪽에 있는 Most Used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해요. 이 중에서도 여기 옆에 보시면 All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번 달에 가장 많이 사용된 색상 또는 이번 주에 가장 많이 사용된 색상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와우, 이 색상 예쁘다 이러면은 이렇게 Add to Swatch 해놓고 이 색상들을 추출해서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또 여기에 보시면은 랜덤하고 나오는데요. 간혹 랜덤에서도 제가 사용하고 싶은 색상들이 자주 나타나더라고요. 그런데 이 랜덤 색상도 그렇고 Most Used도 그렇고 그 다음에 Most Popular도 그렇고 중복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쭉 보시다가 등록을 하고 보면 저 위에 내가 등록을 해서 쓰던 색상이네 라고 생각을 하게 될 거예요. 이렇게 계속해서 스와치에 만들어 놓고 저 부분의 색상들을 클릭을 한 다음에 이 색상의 코드 값을 이 코드 값을 복제를 해서 포토샵이든 다른 곳에서 활용을 하게 되죠.
여러분들은 이렇게 사용을 하면 조금 더 편리할 것 같지 않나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정품을 사용하시지 않는 분은 이 기능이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온라인상에서도 굉장히 많은 컬러 조합들을 사용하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살펴보시면 이렇게 팔레툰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사이트들의 주소들은 제가 아래쪽에 더보기 눌러서 전부 다 등록을 해 놓을 테니까 그 부분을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처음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여기 첫 번째에 붉은색이 이렇게 나와 있고 이 부분에 관련된 유사한 명도가 높은 색, 채도가 낮은 색까지 이렇게 쭉 만들어줘요. 자, 다른 색상을 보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휠을 이렇게 돌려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휠을 돌리다가 나는 푸른색 계열을 좀 확인을 해보고 싶어. 이런 색상이 더 좋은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시면 요 색상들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내가 지금 선택하고 있는 색상보다 여기에 있는 색상이 조금 더 어두운 것 같죠. 자, 그런 부분들은 여기에 있는 5가지의 점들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점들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여기 이 부분의 색상은 한 요 정도 될 것 같죠. 여기 이 부분의 색상은 한 이 정도 될 것 같고요. 자, 요 부분을 이렇게 옆으로 당겨 주시면은 조금 더 색상이 밝아지고 조금 더 어두워지게 되죠. 가까이 촘촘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밝은 부분이 조금 더 어둡게 여러분들이 단계들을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 간격만 조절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나는 요런 계통으로 조금 더 밝고 선명한 색상을 사용하고 싶다. 또는 조금 더 어둡고 많이 어두워지는 부분으로 사용을 하고 싶다. 이렇게 휠을 로테이션 시켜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또 옆에 이렇게 유사한 계열의 색상들을 선택해 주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선택된 부분에 따라서 이런 단계로 색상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산발이 형태의 3개의 단위로 이렇게 색상을 보여주기도 하는데요. 이 부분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여러분들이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이 간격들을 조절해 주면서 색상들을 보여줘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4단계로, 4단계로 이렇게 색상을 보여주고요. 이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그 색상들을 원하는 스타일대로 컬러를 나의 메인 컨셉 컬러, 서브 컬러 이렇게 지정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죠. 자, 그러면 이것들을 어떻게 활용을 하나요? 여러분들이 색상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게 되면 색상 정보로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hex number라든지 RGB 넘버를 복제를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요. 이 부분을 중심으로 다시 컬러 값들이 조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또 클릭하신 다음에 이 부분을 세팅을 해주면 색상이 계속해서 변경되게 되니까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컬러팝스라는 사이트인데요. 이 컬러팝스라는 사이트에서는 여러분들이 Recent Palette라는 부분 또는 Recent Color 부분을 사용을 해서 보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 중에서 여러분들이 View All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여러 가지 다양한 색상 조합들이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자, 이 색상 조합들 중에서 나는 이런 색깔 되게 좋은 것 같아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요, 이 부분이 바로 복제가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조금 시간이 걸리면서 색상이 내가 클릭한 부분의 색상이 로딩이 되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로딩된 색상은 이렇게 5가지 단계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이 중에서 대표적인 아래쪽에 있는 hex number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 hex number들을 복제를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색상을 다시 클릭을 하게 되면 내가 이 색상을 중심으로 조금 더 컬러를 더 보고 싶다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택을 해 보시면 RGB 넘버라든지 HSL, 그 다음에 hex number, CMYK까지 쭉 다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2단계로 또는 3단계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색상 조합들도 보여주고요. 여러분들이 클릭하신 색상의 밝은 단계들, 그 다음에 어두운 단계들도 이렇게 보여주죠. 그리고 이 색상이 포함되어 있는 이 모든 색상들 중에서 꼭 위에 있는 요 hex number의 색상이 아니라요. 요 색상 gradient shade에서 사용되어 있는 색상들이 포함되어 있는 이런 컬러 팔레트들을 보여주게 돼요. <clears throat> 여기에서 또 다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런 단계들의 색상을 클릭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클릭해서 다시 조금 전에와 같은 그런 화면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색상들이 계속해서 단계들이 변하고 여기에 사용된 색상들, 그 다음에 다시 아래쪽 단계들이 바뀌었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체크해 가지고 원하는 컬러를 이렇게 카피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안타깝게도 이 부분에서 나는 이 조합들을 4개를 사용을 하고 싶어요 하는데 이 4개의 hex number를 복제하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컬러파브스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합을 보시고 이런 단계들 확인을 하시고 이런 조합으로 사용을 하면 되겠다라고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컬러 헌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사용하기가 편한 것 같아요. 이 컬러 헌트라는, 그리고 여기에서 되게 컬러팝스에서 되게 좋은 기능이 하나 있어요. 어떤 기능이냐면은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가지고 이미지를 드랍을 해주면은 이 이미지와 관련돼 있는 색상들을 한꺼번에 보여주거든요. 이런 부분들은 우리 드리블에서도 자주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자, 이제 완료가 되었어요. 자, 그러면 이 이미지에서 추출된 색상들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이 이미지에서 사용된 색상들의 조합을 보여줘서 여러분들이 클릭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컬러 헌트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기가 아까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봤던 어도비 컬러 팔레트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조합들을 쭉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단계 색상들이 있다 하시면은 왼쪽에 이렇게 마우스를 가져갔을 때 hex number가 나타나거든요. 바로 클릭하면 바로 바로 복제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색상 조합을 바로바로 여러분들의 작업에서 활용하기가 굉장히 편하고 좋죠. 그리고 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게 되면 조금 더 큰 화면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또다시 아까 메인 페이지에서 봤던 색상 조합들이 나타나니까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이렇게 복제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color.adobe.com 같은 경우에는 일러스트레이터에서 봤던 이 휠들이 그대로 나와 있는데요. 자, 유사 색상으로 이렇게 색상 조합을 만들어 주기도 하고 왼쪽에서 단색의 단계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삼각형 단계를 보여주기도 하고요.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당기고 안으로 밀고 회전시키고 해서 색상 조합들을 확인을 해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색 관계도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혼합, 음영 이런 여러 가지 색상들의 조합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색상을 움직여 보시면은 각각의 색상들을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주면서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은 탐색이라고 나와 있는데 사실 이 탐색 기능 같은 경우에는 내가 컬러를 예를 들어서 여기에다가 핑크라고 입력을 해 볼게요. 그러면은 핑크와 관련돼 있는 테마들이 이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sky blue, 네, 이렇게 색상에 이름을 입력을 해주시면 그와 관련된 컬러 팔레트들을 그대로 볼 수 있고요. 라이브러리에 추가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 평가를 할 수도 있고 다운로드를 할 수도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컬러 조합들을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트렌드라고 있어요. 최근에 트렌드들을 반영을 해주는데 이렇게 패션에서 사용되고 있는 트렌드 컬러들, 그 다음에 그래픽 디자인에서 사용되고 있는 것들, 일러스트레이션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대표적인 컬러들, 이러한 것들의 테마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게임 디자인을 한다면 여기에서 더보기를 눌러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컬러 조합들을 확인을 하시면 되겠죠. 제가 지금 어도비에 로그인을 하지 않은 상태인데요. 여러분들은 로그인을 하시면 바로바로 여러분들의 라이브러리에 추가가 되어서 여러분들의 뭐 어도비나 그 어도비 소프트웨어에서는 모든 라이브러리를 공유해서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드리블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죠. 드리블에서 다양한 아이디어를 얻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의 작품들을 보기도 하고 이러는데요. 여러분들이 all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 여러분들의 애니메이션, 브랜딩, 일러스트레이션 다양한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 단계를 조절을 해주시면요. 저는 지금 모바일 선택을 했는데요. 이렇게 쭉 보다가 와, 이거 좀 멋진 것 같은데 이러고 이 이미지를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 이미지가 확대되어서 보이고 그 안에 뭐 다양한 이미지들을 이렇게 이 부분이 조합해 놓은 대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조금만 더 내려 보시면은 이 화면에서 사용된 이런 색상 조합들이 이 아래쪽에 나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hex number 보이죠? 네, 이렇게 hex number가 보이는데 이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면 그 부분의 색상들이 이렇게 화면 안에 전부 그 부분의 색상이 사용된 이런 이미지들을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색상을 사용한 사람들은 어떤 조합으로 사용을 했는지 금방금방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화면 안에서 제가 이상하게 자꾸만 붉은색들을 많이 클릭을 하게 되네요. 자, 이렇게 컬러들을 여러분들이 이 물방울 모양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을 이렇게 클릭하시면 거기에 관련돼 있는 색상들이 계속해서 보여지게 됩니다.
자, 지금 뭐 때문인지 잘 안 가는데요. 자, 이 부분은 드리블에 가셔가지고 필터 기능으로 가셔가지고요. 컬러 부분에서 내가 원하시는 색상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바로바로 이렇게 이 부분의 색상에서 저는 연두색 계열을 보고 싶어요. 연두색 계열이 들어간 이런 색상들을 볼 수 있고, 와, 이분 컬러 굉장히 잘 쓴 것 같아요 하시면은 이분의 썸네일을 클릭을 하셔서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에 사용된 컬러들을 여러분들이 다 보실 수 있고요. 마우스 클릭하시면 이렇게 hex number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색상들을 잘 활용하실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자, 저는 색상을 잘 못 쓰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저는 남이 만들어 놓은 가장 유행하는 잘 만든 사람들의 색상을 modify하고 따라하는 걸로 굉장히 편리하게 색상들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기 어도비 다른 컬러 헌트 같은 것들도 계속해서 최신의 이런 기능들이 올라오거든요. 여기 보시면 오늘 사용된 컬러예요. 2일 전이에요. 최근에 일주일 동안 이렇게 만들어진 컬러 조합들을 볼 수 있잖아요. 일러스트레이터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번 달 그 다음에 이번 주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듯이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컬러를 사용하는 방법들을 이렇게 고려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러한 컬러 조합들을 따라 하다 보면요, 어느 날인가는 그것이 다 내 것이 돼 있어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그런 색상들의 조합들을 굉장히 잘 사용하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방법들을 좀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컬러 사용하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됐을라나요? 다음번에는 지금 이렇게 CC 2020 버전으로 업데이트 되면서 굉장히 다양한 그라디언트 팔레트들도 많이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또 그라디언트 사용하는 방법 한번 또 강좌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